사맥스투자TV입니다. 3배 레버리지로 200억 만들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 FOMC 회의가 마치고 파월 연준 의장이 발표를 했죠. 영상 하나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0.5%포인트 올렸습니다. 최근 물가 상승률이 꺾였다는 판단에 따라 이번엔 인상폭을 줄인 겁니다. 하지만 내년에도 계속 올리겠다고 밝혔습니다. 뉴욕에서 이용주 특파원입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올해 마지막 금리 인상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0.5%포인트 올렸습니다.
We are strongly committed to bringing inflation back down to our 2% goal.
앞서 4차례 연속 자이언트 스텝을 끝내고 시장이 예상한 대로 금리 인상폭을 줄이는 이른바 속도 조절을 택한 겁니다.
Today, the FOMC raised our policy interest rate over the course of the year. Financial conditions have tightened significantly.
어제 발표된 11월 소비자 물가가 1년 만에 가장 낮게 나오는 등 극심했던 물가 압박이 줄고 있다는 신호가 잇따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Fed's monetary policy actions are
올 한 해 공격적인 금리 인상에 따라 계속 커지는 경기 침체 우려도 고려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연준은 금리 인하 가능성에는 단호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The U.S. economy has slowed significantly. I wouldn't see us considering rate cuts until the committee is confident that inflation is moving down to 2% in a sustained way.
그러면서 연준은 내년 예상금리를 당초 제시했던 4.6%보다 오른 5에서 5.25%로 내놓았습니다.
자, 파월 연준 의장이 이렇게 기자회견을 하는 바람에 보시다시피 S&P 500 지도는 빨간색이 많은 갈색 위주로 대부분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공포와 탐욕 지수는 60입니다. 보시다시피 환율은 1298원이고요. 1300원 이하입니다. 양호합니다. 자, 10년물 국채금리는 3.501이고요. 2년물은 4.24, 3년물은 3.94, 5년물은 3.64입니다. 국채금리도 안정화되어 있습니다. 자, 에너지는 WTI가 77불이고요. 유가가 안정화되어 있죠. 브렌트유는 82불입니다. 자, 국제금은 하락했습니다. 농축산물은 대부분 하락했습니다. 자, 뉴스 보시면은요. 금리 인상 폭 축소에도 미증시는 하락했다 되어 있습니다. 내년이 문제라는 거죠. 자, 연준은 미국 금리가 0.5% 12월에 인상하는 거로 결정을 했고요. 속도 조절에 들어갔습니다. 자, 파월은 그렇지만 아직 갈 길이 남았다 이렇게 기자회견했죠. 파월 아직 갈 길이 남았다. 인플레 하락 확신 전까지는 금리 인하 없다 했었기 때문에 내년에 금리 인하를 할 줄 알았는데 내년에 금리 인하가 없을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연준 위원 중에 7명이 내년 금리를 5.25%로 인상을 하겠다. 지금 4.5%니까요. 금리 인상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자, 내년 미 경제성장률 하락 전망이다. 9월에는 1.2%에서 0.5%로 뚝 떨어진다. 실업률은 4.6%로 상승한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월가는 매파적 연준이 증명이 됐다. 앞으로 시간이 더 필요하다. 이렇게 나왔고요. 자, 키움증권은요.
미 증시가 하락했습니다. SOXX가 1.5% 하락했고요. QQQ가 0.7%, VO는 0.6%, 3대 지수가 다 하락했습니다. 자, SOXL은 4.6% 하락한 13불이고요. TQQQ는 21.8불입니다. 2.3% 하락했습니다. TECL은 28불이고요. 2.4% 하락했습니다. FNGU는 59불이고요. 2.4% 하락했고요. BOLZ는 27불이고요. 3% 하락했습니다. UPRO는 37불이고요. 1.8% 하락했습니다. 자, 빅테크 종목들 한번 보시면 애플, 마소, 마이크로소프트는 소폭 상승했고요. 대부분 하락했습니다. 테슬라는 2.5% 하락했고요. 메타 플랫폼스도 상승했습니다. 어제 하락 때문에 마이너스 15%까지 하락했고요. 마이너스 404만원입니다. 2261만원입니다. 자, SOXL 1차트인데요. 13불입니다. 어제 하락했지만은 그 차트에 큰 변동은 없습니다. 보시다시피 우상향하는 차트이기 때문에 어쨌든 범위 안에 있습니다, 지금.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3배 레버리지로 200억 만드는 것을 유효하고요. 10년에 100배 가는 상품 SOXL 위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어제도 제가 SOXL을 300주로 매수했습니다. 자, 구독 감사드리고 우리 모두 성투하셔서 부자 됩시다. 구독 감사드립니다.